뭐가 들었지? 오호, 엄마 들어줄게. 여기 속에 뭐 있어? 배. 오, 아이고. 사과. 사과, 배. 여기 똑같네. 배. 그리고 사과. 꺼내봐. 오이고, 두 손으로 꺼내야지, 두 손으로, 유정아. 한 손으로 꺼내니까 못하는 거야. 자, 너가 그럼 요령껏 해봐. 과연. 붙었어. 먹는 거 아니야? 응. 그래, 두 손으로. 옳지. 여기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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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한 사과야. 사과가 콩. 사과가 콩. 소중한 사과. 배는? 배도 꺼내봐. 유정아, 여기 배도 꺼내봐. 배. 배도 꺼내줘. 사과 거기 올려놓고 담을 거야? 담아. 아니야? 응, 애벌레처럼 먹으려고? 오, 담았어. 이번에는 배. 배. 오, 여기 있네, 배. 배. 오이고, 여기 배 있네. 배. 배. 맞아, 배야. 배. 맞았어, 배. 잘 알고 있네. 배도 냠냠냠냠. 냠냠냠냠. <laughs> 배. 응.